반갑습니다. 명품 수선 전문 매장에서 벨트를 제작하면서 수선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오늘 여덟 점, 한 분이 여덟 점 갖고 오셨어요. 펀칭 세 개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헤드를 줄여야 됩니다. 헤드. 길이가 많이 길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일반적으로 벨트를 이렇게 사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길지요. 이 한국 사람 체형에 그 대부분 깁니다. 명품 벨트는. 그래서 명품 벨트 수선을 어디서 맡길까 고민하지 마시고요. 순천 남정동 명품 허리띠 전문 매장에서 수선하시면 됩니다. 순천 명품 이 벨트는 직접 제작을 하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. 남정동 도쿄지하에서 이렇게 수선이 필요하시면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몇 점 이렇게 수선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이렇게 벨트 여덟 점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수선이 다 되었습니다. 여기는 순천 남정동 명품 벨트 수선 전문 매장에서 이렇게 벨트 여덟 점을 수선해서 완성이 되었다는 점을 알립니다. 이상입니다.